빤스런 하면은 전설런입니다.
상대는 제이나.
오케이 오케이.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반전런. 자, 리암 좋아요. 멀리건도 좋습니다. 수정학 넘기고요. 와, 2턴 영능, 3턴 모험의 시작, 4턴 분광렌즈, 5턴 리암.
저번에 그 논리로 오버런 썼다가 언행일치했던 거 같은데.
그래서 반전런 섞었잖아요. 반전런 섞었잖아요. 악령의 책 창조인 탔고요. 빛의 정의 모험의 시작 쓸게요.
이런 실수했네요.
엘리시아나. 뭐야, 3턴 사고 못 내잖아요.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불나무? 요렇게 되면 제가 분광렌즈로 그 1코스트 뺄 수 있기 때문에 분광렌즈 바로 봐줄게요. 데스윙 1코스트 제불폭풍 치고요. 여기 치고 빛성광. 아, 일어나라 길니아스의 아들 딸들이여. 겜세. 이제 분광렌즈로 모험의 2코아님 3코스트 확정으로 뽑습니다.
이런 실수했네요.
치고요. 다시 보기 트위치에서 보실 수 있어요. 트위치에서. 붐지역 2코스트 바로 뽑아버리고요. 어디서 그냥 잡아버리고. 이게 반전런이지. 역시 빤스런하면 빤스런하고 전설런하면 빤스런하기 때문에 반전런 하면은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플러스 바로 돼버렸죠. 동전
제 계산은
점성술사. 에이 에이
죽음과 함께 춤을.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
에이, 뭐 하잔 거예요 이게. 자, 비밀 걸고, 아, 무기 차고 수정학으로 뽑습니다. 히로힉 한 마리.
초투가 개시.
뭐야 이거 쫄았네 이거. 아니 안 죽잖아요. 독성 안 발려있죠? 아니, 아닌가 하면서 쫄리네 이거. 휴! 들어보고요. 시르벨라 비밀 걸고요.
정의를 위해.
치고 바로 이득교환 땡겨버려요 얄밉게. 영랑 넘길게요. 아니, 안 죽는 거 알면서 쫄리네 이거. <laughs> 치고요.
에이! 진짜 추잡하다, 추잡해요. 도억신이? 까비. 그를 바로 키워버려, 이거. 명치치고요. 부질없는 짓이지. 지금 나가셔야 돼요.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불나무? 얘가 근데 배째고 정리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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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잡아버리네요. 에이. 에이, 이거는 명치 쳤어야지. 바로 수성껍질 나가버리고요.
여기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넘길게요. 에이, 이거는 쫄면 안 됐지. 대수형 언제 쓰냐고요? 아니, 나중에 쓸 때 써야죠. 지금 쓸 필요 없잖아요. 쐐. 오, 가소로 머플레이. 악령의 책. 아이고, 아루갈 존스.
카드가 너무
아,
이
에라, 히레이크 던져버려. 두억신이 뽑아 던지고. 이거 힐하면서 시르벨라 나가는 거는 다음 턴에 할게요. 수상껍질 죽을 수 있으니까. 히레이크 던지고 두억신이 뽑아버려요 그냥. 오! 아, 어! 어? 어라?
방어태세 완료.
어? 치고요. 아! 엎드려 걸까? 엎드려다 거슬릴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들어오긴 하니까. 휴! 참어, 참어, 참어. 레전드 나왔다. 레전드 나왔다. 참어, 참어, 참어. 레전드 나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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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레전드 나왔다, 이거. 참어, 참어. 까마귀? 왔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어.
우주를 보아라.
어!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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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빛 제발.
잘 먹으면
너의 패기를 시험해보게.
휴!
시험해보게.
휴!
너의 패기를 시험해보게.
휴! 데칼도 쓰고 싶긴 한데 일단 그림을 위해서 다 낼게요. 다 정리해버려 그냥. 깔끔하다. 데칼 다음 턴에 써도 되니까. 데칼 노자리 하면 되니까 또. 와, 기가 막히네. 와, 역시 그군색이사. 잘 풀리기만 하면 기가 막히네 진짜로. 오, TC 한 마리 가져가고요. 오, TC 두 마리 가져가고요. 비네벌레 치고요. 글린다는 잡겠죠? 치고요.
푸사님 이제 업보로 다음달 실버문감 아무튼 그런 거임.
제가 뭘 했다고 업보가 쌓여요. 저는 그저 주어진 핸드에서 했을 뿐인데. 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속공, 생흡, 중매 3개나 있을까? 없겠죠? 데칼 던지고 애시모 내줄게요.
널 올가맨 목줄 점점 죄어주지.
아! 명치 칠까? 명치자. 탈진 잡았다 생각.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미 3장 차이 나는데, 하긴 엘리시아나 있긴 하니까. 난동용 치고요. 시르벨라 가르면 시르벨라 튀어나와요. 네. 치고 키라고요. 치고 치고요. 어? 이럴 거면 나 같으면 시르벨라 가는 게 나았지 않나? 1, 2단 힘 쭉 빠졌는데? 어? 잠깐만요. 힘 쭉 빠졌는데요? 큰일 났네. 이제 내고 대충 잡고. 맨날 틀에 박힌 플레이만 하니까 모르는 거 아니에요. 이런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죠. 맨날 가르기, 맨날 난동용 가르고 뭐 상거 가르고 이러다 보니까 모르는 거지. 상거 치고요. 어? 트레바퀴, 어? 트레박 개센데요? 어? 바퀴만 한데? 어? 트레박 개센데? 어? 이거 엘리시아나 쓰고, 아 근데 이 한 턴 만에 이거 되잖아요. 굳이 그럴 거면은 한 턴 만에 되는 플레이니까 냅두고.
내고 무클라도 던져버려 그냥. 이러고 넘길게요. 얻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쳐둘게요. 쫄리니까. 아니 그냥 엘리시아나 지금 내고 대승 할 거면 차라리 플라크 먼저 내고 엘리시아나 대승 할게요. 가르세요. 바나나 빨리 가르세요. 치고요. 잡고. 아이고 명치 치고요. 아이고 잠깐만, 이중점은 있나? 하나 남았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하실? 어? 바나나네. 오케이. 화딱 치고요.
카드가 거의 없어.
모험의 시작 의미 없죠? 엘리시아는 내주시고. 어? 아, 이거 가져간 거 쓴 거구나. 맞네, 다 썼네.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이거 달성했으니까 이거 쓸게요. 어? 플랜 B? 집어넣어. 아, 속공. 얘는 안 돼, 얘는 안 돼, 지는 거. 아이고! 자, 칸고르. 칸카툰? 칸카툰 갈까요? 시리벨라 갈까요? 칸카툰 갈까? 메카툰 죽인 다음에 오바겠죠? 오바겠지? 시리벨라 갈게요. 어디서 그냥, 씨. 이거 폭탄도 죽었기 때문에, 슈! 창조임. 제발.
이런 실수했네요.
구급 가자, 제발. 칼대됐다. 도발 안 나왔어요.
이번엔 당신께.
휴! 구급 나이스! 따!